예, 안녕하세요. 고독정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876회차 로또 번호를 공유하려 합니다. 예, 지난 회차에서 제가 5,000원이 자동에서 당첨되었습니다. 예, 그래갖고 <clears throat> 오늘은 복권 사는데 5,000원 밖에 들지 않았어요. 아싸 게이득. 그리고 오늘 이제 너무 졸려서 제가 이렇게 커피 한잔 했습니다. 예, 조지아 커피. 졸려서 커피 한잔 먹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또 <clears throat> 그제부터 우리나라에 이제 그 태풍 링링이 왔었잖아요. 예, 제가 있는 지역 경남 함양 여기는 피해가 거의 없었고 저는 무사합니다. 예, 유리창 하나 깨지지 않았어요. 예, 여러분들도 태풍 피해가 없으시길 어제 간절히 제가 바랬는데 어떻게 된지 모르겠네요. 제가 어제도 영상을 찍어서 제가 있는 곳은 피해 없었다 그렇게 이제 찍어놨는데 좀 비가 좀 와서 이제 강물이 좀 불고 계곡물이 좀 불었더라고요. 예, 그거 외에는 크게 없었고 그랬었어요. 예. 오후부터는 그냥 비가 그쳐서 바람만 그냥 시원하게 좀, 시원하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따뜻한 바람이 좀 불었어요. 예. 좀 이렇게 살랑살랑 좀 불었고 크게 피해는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가족들과 아주 평화롭고 즐거운 오늘 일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보내고 계신가요? 예, 저는 이제 이 영상을 찍고 나서 오늘 잠을 잘 겁니다. 하여간 다른 분들도 이렇게 피해가 없었으면 진짜 좋겠어요. 특히 농가분들. 예, 이제 추석이 이제 곧 며칠 안 남았잖아요. 예. 이때 이제 좀 과일값 이제 좀 잘 받고 해야 되는데, 사과, 배 특히 많이 올리잖아요. 예. 사과, 배 우리나라에서 이제 많이 좀 명절에 이제 추석 때 또 많이 쓰는데 요 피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데는 보니까 <clears throat> 나무가 좀 이렇게 부러진 데도 있으시고, 또 과실 이제 낙하된 게 좀 있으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하여간 좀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이제 좀 농가 쪽에서도 이제 가격이 잘 나오니까 이게 좀 벌어야 되는, 예, 수익이 좀 일어날 때인데 하여간 태풍이 와서 좀 그렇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도 오늘 이렇게 피해 있으신 분들은 잘 복구하시고 또 좋은 주말을 이제 또 보내야 되겠죠. 자, 보자. 오늘은 어떤 번호가 괜찮을까? 예, 제가 이제 마음에 드는 번호는 <clears throat> 보니까는 번호가 이제 보니까는 이거 A 번호가 대박이네. <laughs> 예, 대박 번호입니다. 이거 완전히. <laughs> 뭐 이런 번호가 있어요. 예, 이거 일단 아니, 1등 예감 번호 아닙니까? 이 정도면? 예, A 번호. 아, 1번, 3번, 7번, 9번. 야, 23번, 37번. 왠지 A 번호 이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좀 너무 번호가 안 좋은 번호가 대량률이 좀 있더라고요. 가끔씩. 그리고 2번호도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예, 2번호. 2번호 저는 살펴보시 예상해봅니다. 뭐 로또는 복골복이니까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리고 오늘 뭐 전반적으로 뭐 번호가 그렇게 양호하네요. 예, A 번호가 좀 특이하고, 예, 번호가 어쨌든 좀 양호합니다. 저는 근데 요번에는 그냥 괜찮아 보이는 번호가 2번호 괜찮아 보입니다. 2번호 괜찮아 보인 것 같고, 요번엔 좀 번호가, 예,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A 번호가 약간 특이하네. 야, 이게 다 몰렸어. 몰린 수 번호가 좀 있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예측하시나요? 예. 그리고 또 제 거 좀 이렇게 좀 해석 가능하신 분들은 좀 해석 좀 해주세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잘 모릅니다. 예, 분석하고 그런 스타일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번호가 좀 이렇게 괜찮게 이렇게 오늘은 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예, 왠지 이제 추석도 이제 다가오고, 예, 로또 형님께서 저에게 이제 큰 보너스 한번 주려고 합니다. 예, 1등이랑, 예, 인생 역전할 수 있는 그 보너스를 주려고 오늘 번호가 이렇게 좋지 않나 싶어요. 예. 그리고 또 태풍 피해를 좀 심하게 본 분들은 혹시 로또 사시는 분 중에서 태풍 피해를 좀 심하게 본 분한테 1등이 좀 되었으면 좋겠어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예. 제가 뭐 뉴스로 봐서는 뭐 어떤 피해를 막 이렇게 봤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뭐 저도 보니까는 이게 일기예보 영상을 봤는데 전라도 쪽이랑 이렇게 제주도 쪽에 좀 이렇게 피해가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뭐 제가 그 일기 참 인터넷 뉴스로 봤는데 하여간 뭐 제가 잘못 본 건지 아니면 그 이제 뉴스 거기서 잘 그거 뭐 그렇게 잘 못 다룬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뭐 크게 뭐 이렇게 막 피해를 봤다고 이렇게 한 그 영상들은 저는 그걸 피해 봤다는 거 그렇게 나온 내용은 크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오전 정도까지만 제가 그 일기예보 영상을 봤거든요. 그리고 오늘인가 내가 한번 쳐봤나 혹시 다른 데 지역 있는가 싶어서 보니까는 그럼 그런 거를 다루지를 않더라고요. 그냥 뭐 태풍 이제 지나갔다고 그렇게 따라서 다른 데 어떻게 지금 피해 여부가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 나무 정도 좀 부러진 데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좀 그거 뭐냐 과실나무, 그리고 이제 좀 뭐고 과일 좀 떨어진 거랑, 예, 그런 거 정도는 이제 보이더라고요. 뭐 건물 부서지고 뭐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 하여간 그런 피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요번 회차는 이제 좀 이렇게 피해 보신 분들이 이제 혹시 로또 사신 분들 중에서 피해 보신 분들이 좀 이렇게 당첨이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뭐 저도 당첨되면 참 좋겠죠. 예. 그리고 또 저도 당첨돼도 좋고 또 제 번호로 이제 따라오시는 분들도 되면 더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긴 들어요. 그래도 이 로또가 제가 만원치를 매주 사고 있잖아요. 예. 5,000원 이렇게 맞으니까는 기분이 참 좋네요. 이렇게 공유하는 재미도 나고, 예. 좀 매주 로또행께서, 예? 5,000원이라도만 이렇게 맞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참 이렇게 그 할 말이 있잖아요. 한번 좀 따라와 보세요. 손해를 안 봅니다. 이 말이라도 이제 할 수 있으니까. 예. 다행히 지난해 저는 그래 5,000원 맞아서 요렇게, 예, 기분이 좋습니다. 매주 5,000원씩만 진짜 맞았으면 좋겠어요. 1등 되면 당연히 더 좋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추석이 이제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이번 주에 벌초하러 오신 분도 좀 계실 수가 있었겠네요. 예. 근데 태풍 피해 있다 그러면 벌초 보고 많이 신경을 못 쓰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예. 원래 이번 주에 벌초하러 또 많이 내려오시는데 그렇잖아요. 예. 정신이 없었겠어요. 예. 태풍 피해 본 이제 농가들 이런 분들은. 아, 맞아. 유튜버 중에서 그분도 계시더라. 그래, 어제 그 무슨 농구니까 그건 까먹으셨는데 좀 이게 젊으신 분 같은데, 예, 하우스가 이게 날아가셨다 하더라고요. 예, 유쾌하게 이제 좀 이렇게 방송하시는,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리신 분인데, 뭐 하우스도 이렇게 날아가기도 하나 봐요, 태풍에. 그분은 되게 긍정적이시더라고요.
어차피 이제 태풍 이제 피해 보신 분들은 막 너무 속상해 하시지 말라고, 어차피 벌어진 일이니까, 예, 그렇게 되게 쿨하게 이렇게 적응하시고요, 대처하시고, 또 스트레스 받았다고 하면서 이제 <laughs> 그 뭐냐, 예, 그 자녀분들 딸 둘 계신 두, 아니 그 딸 둘이 있더라고요. 그분께서. 그리고 그 자녀분들과 그리고 이제 와이프분이 같이 오락실 그 뭐 게임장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 가서 막 이렇게 사탕 뽑기 막 이런 것도 하고 인형 뽑기랑, 예, 그렇게 스트레스 푸시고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렇게 대처를 하시더라고요. 참 현명하신 것 같습니다. 예, 하우스 막 다 날라갔다 하더라고요. 예, 자기 하우스 이게 수리 잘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분 지금 뭐 이제 그 뭐냐 농사 이제 지시는 분인데 이렇게 유튜브로 이렇게 노하우를 또 알려주시고 하시더라고요. 하여간 그런 분처럼 잘 현명하게 잘 대처해서, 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왕 벌어진 일이니까 어쩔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잘 대처해서 다음에는 또 이제 <clears throat> 피해 안 보게끔 이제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농사를 짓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어떻게 이제 태풍 피해를 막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뭐 농사 짓는 분들이 더 잘 알겠지만, 알면은 제가 좀 알려드리면 좋을 텐데 몰라갖고, 예, 그래요. 그런 영상 미리 못 찍었네요. 어쨌든 이제 피해가 없으면은 정말 다행인데, 예, 피해 있으신 분들은 잘 구하시고 마음 잘 추스려서 또 추석도 잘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파이팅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요일날 좀 잘 쉬시고, 저도 이제 너무 졸려서 오늘 커피 한 또 아까 <laughs> 또 했던 말 또 하네요. 예, 커피 한 잔, 예, 조자, 예, 누나가 사와갖고 이제 한 잔 먹었습니다. 예, 여러분들 제 영상 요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다음 주 잘 보내시고, 예, <clears throat> 건강한 또 한 주 잘 보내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